어. 자, 여기서 기억할 거 삼투압 조절. 어, 삼투압 조절에서 혈장 삼투압이 자극원이다 그랬었지. 이게 원인이 돼서 변화가 나타나는 거야. 짠 걸 왕창 먹었어. 그럼 어때? 갈증나지? 그럼 체액의 농도가 높아져서 혈장 삼투압이 높아진 상태야. 근데 물을 마실 수 없다면 몸에서 나가는 물이라도 막으려고 해. 따라서 에이디에이치 분비량이 비례해서 증가할 것이고, 에이디에이치는 수분 재흡수를 촉진하는 물질이니까 에이디에이치 분비량이 증가하는 만큼 수분 재흡수량도 증가할 거야. 그럼 수분 재흡수량이 증가하면 오줌의 농도는 어떻게 되겠어? 어, 증가해. 즉 오줌 삼투압도 증가하게 돼. 그러니까 얘네는 다 비례. 그러니까 비례라는 거는 그래프의 개형이 똑같이 나온다고. 음. 그런데 오줌 삼투압이 높아져서 진해졌어. 그럼 뭐 오줌량이 줄었어. 즉 오줌 생성량은 반비례라는 거지. 사실 삼투압 조절은 이걸로 거의 다 푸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것도 그 그래프를 보게 되면 가는 정상이고 나는 에이디에이치 분비 이상이 있는 환자인데 이 사람의 수분 공급이 중단된 상태에서, 즉 별 조건은 아니고 중간에 물을 마시진 않았다는 거야. 그 상태에서 혈장 삼투압에 따른 오줌 삼투압을 나타냈고, 가가 정상이니까 이게 나름 대조군이겠지. 그래서 나는 에이디에이치 분비 이상이고, 근데 에이디에이치 분비가 어떤 식으로 이상이 생겼는지를 보자고. 동일한 혈장 삼투압일 때 피원이든 피투든 간에 동일한 혈장 삼투압일 때 오줌 삼투압이 누가 높아? 정상, 가가 높아. 그럼 이 사람은 정상인보다 에이디에이치 분비가 덜 되는 사람인 거지. 그지? 자, 그래서 기억. 에이디에이치 분비 조절 중추는 간내 시상하부이다. 당연하지. 음, 항상성 조절 중추는 항상 시상하부. 니은 가에서 단위 시간당 오줌 생성량은 이일 때가 일일 때보다 많다라고 했어. 자, 가라는 거는 정상인 사람 그냥 놓고 얘기하자 이거야. 음, 정상인 사람이니까 오줌 생성량을 물어봤어. 자, 오줌 생성량은 아이고, 이거 피원, 아, 피투일 때가 피원일 때보다 크다. 음. 오줌 생성량은 피투일 때가 피원일 때보다 크다. 자, 피원보다 피투에서 오줌 삼투압이 어때? 더 높지? 오줌 삼투압이 높으면 오줌 생성량은 더 적어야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혈장 삼투압이 피원일 때 에이디에이치 분비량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많다. 아까 요거, 요거잖아. 그치? 어, 당연히 정상인 사람이 더 많겠지. 그치?